한국어도 뭐, 잘 모르는 사람 거기 앉혀놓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통영경찰서에서 이런 거를 들고 서 있을 때가 통영경찰서 분들에게 좋은 시절이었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 조작했던 분들 공판에 나와서 함부로 말씀하지 마세요. 아, 그리고 이런 범죄 인지서를 작성했던 그런 사람들, 저희가 원래 그런 사람들 처벌하기를 바라지 않아서, 어, 근데 나와서 이렇게 하신다면 그 본인들이 다 죄를 뒤집어 쓰게 돼 있어요. 근데 누군지 아니까, 그러니까 누가 이런 짓을 했는지, 누가 시켜서 이런 짓을 했는지 다 제가 짐작하고 있기 때문에, 뭐 구태여 나 혼자 다 한 일이라고 말씀하신다면, 아, 그 이거 기약 넘어갈 수 없다는 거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거짓말하는 것까지 내가 이래라 저래라 할 권리는 없어요. 그런데 이것이 그냥 넘어갈 수가 없는 일이고, 어, 아마 통영경찰서에서 이런 무고죄를 뒤집어 씌우기 위해서 이런, 이런 짓을 할 때 아마 이렇게 유튜브에 나와갖고 많은 국민들이 이런 것들을 알게 된다는 것을 예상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 지금 이런 짓을 할 때에도 잘 모를 겁니다. 앞으로 있을 일들을. 그 짜장면 맛을 좀 보시겠습니까? 국내를 좀 벗어나 볼까요? 우리가 다 번역을 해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내가 우리 대한민국의 이런, 이런 경찰관 범죄, 검사들의 범죄, 이런 사법 비리, 사실 말하고 싶지 않지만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지금 조회수 이천 몇백만, 어, 우리나라에서 보시, 보시고 아시는 시민들은 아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제가 이렇게 <laughs> 부산에 버스 타고 갈 때에도 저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참 이거 유튜브가 무서운 것 같아요. 어, 저희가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습니다.